안녕하십니까. 2020 사업성과 전시 및 경진대회에 참가한 벤처필입니다. 과제명은 3D 스캐너 및 역설계 시스템을 적용한 다양한 기계 부품의 3D 프린팅입니다. 첫 번째로 기계 부품에 대해 전체적으로 스캔을 하는 장면입니다. 360도 모든 면을 스캔하기 위해서 받침판을 돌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실제로 스캔한 장면을 화면에 나타내었습니다. 기기 부품이 평평하지 않기 때문에 굴곡진 모습까지 나타내기 위해 2회 스캔하였습니다. 상단부를 스캔할 때에도 전체적인 모습을 찍고 중앙에 움푹 들어간 모습을 나타내기 위해 2회 스캔하였습니다. 지금 장면은 스캔할 때 나타난 바닥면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바닥면을 모두 제거한 다음 스캔한 모든 장면을 결합하여 기계 부품의 형상을 나타내기 위해 alignment를 실행해줍니다. 하단부를 alignment 해준 후 상단부를 alignment 해주는 모습입니다. 하단부와 상단부를 alignment 할 경우에는 하단부와 상단부 중 하나를 180도 회전시켜준 다음 바닥면을 맞춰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alignment를 마치고 autopilot을 실행해준 모습입니다. 다음은 Geometric Design X 프로그램을 이용한 역설계 장면입니다. 우선 스캔 데이터를 불러온 후 좌표를 설정하는 장면입니다. 그 다음은 스캔 데이터를 2D 스케치로 변환하여 전체적인 형상을 mesh 데이터로 만드는 작업입니다. 다음은 스캔 데이터를 더 정확한 mesh 데이터로 변환하기 위해 surface를 생성한 후 solid 형상을 정밀하게 자르는 작업입니다. 이상으로 DesignX 프로그램을 마칩니다. 다음은 스캔 데이터와 mesh 데이터를 비교 측정하기 위해 Geometry Control X 프로그램 사용 장면입니다. 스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최종 참조 데이터와 스캔 데이터의 형상입니다. Alignment 하였을 때 두 데이터 간의 합친 모습입니다. 두 데이터를 3D compare와 2D compare를 통해 비교해 보았을 때 상단부와 하단부의 편차 최대값, 최소값, 평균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Cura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출력물의 스케일, 위치, support를 조정한 후 출력물의 형상을 미리 보게 한 장면입니다. 출력 시간과 재료 소모량은 화면에 나타난 수치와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3D 프린터를 통해 출력물을 뽑는 과정입니다. 출력물을 다 뽑고 후 가공을 통해 support를 제거한 후 원래의 형상과 지금까지 해온 과정을 통해 만든 출력물을 비교한 사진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공정 간소화를 통한 효율적인 시제품을 제작할 수 있으며 다양한 4차 산업 기술을 학습함으로써 더 넓은 분야에 대한 지식을 얻었습니다. 이상입니다.